구디의 야매 주역, 뇌화풍, 괘의 구성. 이번에는 불 위에 번개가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하늘에서 번개가 쳐서 땅 위에 불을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요? 바로 앞에 뇌택 귀매에서는 번개가 아무리 쳐도 연못 속으로 흩어져 사라져버렸지만 이번 괘에서는 그와는 반대로 한순간에 번개의 빛으로 불을 피워 밝은 빛을 더 오랫동안 지속시켜 나갈 수 있게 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불과 번개는 서로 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밝은 빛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고 강력한 힘으로 주변의 변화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언제나 주변을 밝은 눈으로 바라보고 강한 추진력으로 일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시점에 적절한 추진력으로 시작한 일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불씨를 점점 더 키워나가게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올바른 판단을 바탕으로 하지 않고 무작정 산에 불을 질러버린다면 잘못된 행동에 대한 파급력도 그만큼 더 크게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먼저 주변을 두루 살피고 정말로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전반적인 의미. 바로 앞에 뇌택귀매의 괘에서는 상대방에게 맞추어 주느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습니다만 이번 괘에서는 그와는 반대로 자신의 힘을 크게 키우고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순간의 번개의 힘으로 크게 불을 피우는 것과 같이 어쩌면 자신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을 넘어서 지금 내가 하는 일 하나하나가 더욱 큰 성과로 바뀌어서 돌아오게 되는 시점을 나타내는 듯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과연 항상 좋은 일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신이 당연히 가져야 할 만큼이 아니라 그보다 많은 것을 얻게 된다면 당장은 기분이 좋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혹은 가질 자격이 없는 보상을 받게 된다면 그것이 불필요한 화를 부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얻게 될 이득에 눈이 멀어서 자신을 그리고 자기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게 된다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요? 뇌화풍의 괘에는 강한 힘뿐만이 아니라 밝은 빛도 함께합니다. 불의 괘가 포함된 십사 번 화천대유나 이십일 번 활해서합의 괘에서도 공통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무엇을 하느냐만큼이나 내가 얼마나 주변을 밝게 비추어 줄 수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느냐가 나를 온전하게 결정해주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진정으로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올바르게 판단하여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쩌다 보니 경고의 글을 많이 적기는 했지만 사실 내가 한 일에 대해서 곱절로 많은 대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좋은 일이죠. 단순히 너무 강력한 힘이기에 그만큼 올바른 마음으로 조심해서 이용해야 한다고 강조할 뿐입니다. 언제나 주변을 환하게 비추어주고 밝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후회하지 않고 자신이 나아갈 수 있는 올바른 길을 찾아낼 수 있다면 지금 시점은 나에게 더없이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